안녕하십니까, 아부가르시아 테스터 공근입니다. 자, 이번에 아부가르시아 새롭게 솔티파이터MX 오모리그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솔티파이터 고유의 디자인은 블루 컬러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30톤 카본과 solid, 그리고 신형 후지 가이드를 채용을 하였습니다. 그 리어 그립 같은 경우는 풀 파지를 할 수 있게끔 넉넉하게 길이를 조절을 하였고요. 리어 그립 같은 경우에도 견착하기 용이한 그런 디자인을 채용해서 낚시하는데 최대한 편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낚싯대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자, 로드의 길이는 6피트 8인치와 6피트 2인치, 스펙은 동일하게 파워는 미디움 헤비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6피트 2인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조류가 약한 날이나 선미를 제외한 중간 라인에 섰을 때 아무래도 컨트롤하기 좀 용이한 길이기 때문에 좀 그런 포지션에 있을 때 쓰기 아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6피트 8인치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많이 분다거나 노을이 좀 심하거나, 그리고 자리 배치가 선수나 선미에 섰을 때 아무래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긴 로드를 운영을 하여서 채비 운영을 조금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펙이 6.8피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모리그를 운영을 할 때 뭐 감도보다는 한치의 예민한 입질을 캐치하기 위해서 일부러 solid tip을 채용하여서 그렇게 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항상 출시를 하면서 이 솔티파이터의 고유적으로 이제 하드 케이스를 같이 넣어 드리는데요. 하드 케이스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먼바다를 출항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비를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 있고 파손을 위험에서 조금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